네, 지금부터 분개 이백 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서 오티 강의에서 쌤이 얘기 드렸듯이 한 강당 열 문제씩 설명드릴 거고요. 짧게, 어, 십 분 내외의 강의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이십 강 분량으로 나누어서 설명드릴 거고요. 자료는, 어, 고정 댓글을 확인하셔서 초이쌤 전산회계 블로그에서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에서 아무런 언급이 없으면은요, 전산회계 일 급, 이 급 공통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문제에서, 어, 전산회계 일 급이라고 되어 있으면은, 어, 일 급에서만 나오는 거고요. 전산회계 이 급에서는 안 나오니까, 어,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참고로 제가 강의에서 그런 내용들도 다 언급을 해드릴 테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 마시고, 어, 별말이 없으면은 회계 일 급, 회계 이 급 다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선전자에서 상품 백만 원만큼을 매입하고 계약 당시 지급한 계약금 삼십만 원만큼을 제외한 금액은 일 개월 후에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자, 항상 직독직해를 하셔야 되겠죠. 들어오면 차변, 나가면 대변. 자, 상품 매입했으니까 상품 들어오죠. 그러면 차변에 상품 백만 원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어, 사람이 항상 이렇게 물건 사게 되면은 돈을 줘야 되는데 그 돈을 어떻게 주었다? 계약 당시 지급한 계약금 삼십만 원 빼고 나머지를 일 개월 후에 줄게. 그러면은, 어, 계약 당시 지급한 계약금은 미리 주었으니까 선급금이었겠죠. 걔는 원래 자산이니까 차변에 있었겠죠. 맞죠? 근데 상품 들어왔으니까 대변에 사라져야죠. 그래서 대변에 선급금 삼십만 원 사라지고, 자, 선급금과 같은 채권 채무는 당연히 거래처를 달아주셔야 됩니다. 만선전자. 그럼 나머지 이제 칠십만 원만큼은 나중에 주기로 했으니까 외상이죠. 근데 상품을 구입하는 건 장사니까 외상매입금이 맞아요? 미지급금이 맞아요? 외상매입금이 맞는 거죠. 그래서 대변에 외상매입금이라고 하는 부채가 증가하는 겁니다. 칠십만 원. 당연히 얘도 거래처 만선전자한테 갚아야지 하면서 거래처를 달아주셔야 됩니다. 자, 전산에서는 달아주셔야 된-, 주셔야 된다 그런 뜻이죠. 다음 이 번. 한국신문에 상품 광고를 게재하고 광고료 백만 원만큼을 보통예금으로 이체했습니다. 들차 나대. 뭐가 나가죠? 일단 보통예금 이체하면 보통예금 나가죠. 그럼 나간다 대변에 보통예금 백만 원. 그러면 이 아이가 차변에 뭐가 된다?
그렇죠. 광고를 했으니까 광고 선전비 해가지고 비용을 발생시키면 되는 겁니다. 삼 번. 육 개월 전 거래처 화성상사에 대했던 대여금 칠십만 원과 그에 대한 이자 사만 원만큼을 현금으로 받아가지고 즉시 당좌예금에 입금했습니다. 다른 건 모르겠고 대여금은 빌려준 돈이고요. 그에 대한 이자는 이자 수익이겠죠. 근데 육 개월 전에 빌려주었으니까 어, 단기 대여금으로 볼 수가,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빌려준 돈하고 이자를 받은 거예요. 얼마? 일단 합의 칠십사만 원. 뭘로 들어온다? 현금으로 들어왔죠. 그런데 받자마자 즉시 당좌예금에 넣었어요. 그러면 차변에는 현금이 들어와요? 당좌예금이 들어와요? 당좌예금이 들어오죠. 왜? 현금은 들어왔다가 나왔기 때문에 즉시 앞에 있는 이 현금은 쌤이 기본 강의에서 분개하지 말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차변에 당좌예금이 일단 먼저 들어온다. 얘를 일 번으로 분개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어, 대변에 뭐다? 돈 받았으니까 단기 대여금이라고 하는 자산은 감소하겠죠. 자, 단기 대여금도 채권이니까 거래처 달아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대변에 사만 원만큼 이자 수익이라고 하는 수익이 발생하는 거죠. 이해되겠죠? 네, 다음은 사 번 문제입니다. 영업부 신입직원의 명함을 M스튜디오에서 인쇄하고 대금 오십오만 원만큼을 보통예금으로 이체하여 주었습니다. 뭐 직독직해도 괜찮아요. 자, 우리 신입사원에 대해서 명함을 파준 거죠? 그렇죠? 그럼 아무튼 글자가 찍힌다, 인쇄가 되면은요, 차변에 뭐 도서 인쇄비 이렇게 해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뭐 다른 건 모르겠고 보통예금을 이체해 주었으니까 보통예금이 일단 나가는 거죠. 그럼 쌤 늘 하는 거 있잖아요. 자산은 들차 나대, 들어오면 차변, 나가면 대변. 그럼 대변은 뭐다? 보통예금 나갔다 오십오만 원. 이렇게 얘를 먼저 분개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나서 너 왜 나갔니? 하고 물어보니까 왜 나갔어요? 차변에 도서 인쇄비라고 하는 비용이 발생한 거죠. 자, 파는 팔백 번대 비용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쵸? 예. 그래서 전산회계 이 급은 일반적으로 이제 팔백 번대 비용만 거의 쓰기 때문에 뭐 팔백 번대만 쓰시면 되고요. 전산회계 일 급은 공장의 경우에는 오백 번대, 공장이 아니다 그러면 팔백 번대 그렇게 분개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파는 전산을 기준으로 쌤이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오 번 판매용 컴퓨터. 여러분, 판매용이란 말이 붙으면은요, 이건 무조건 상품이에요. 자, 천만 원과 업무용 컴퓨터. 얘는 같은 컴퓨터지만 판매용이 아니죠. 업무용이죠. 그러면은 이건 뭐다? 그냥 영업용이니까 비품.
그렇죠. 그러면 상품 천만 원, 비품 삼백만 원을 어떻게 했다? 하나 컴퓨터에서 구입을 했고, 대금 중 판매용 컴퓨터 천만 원, 상품에 대해서는 수표를 주었답니다. 당좌 수표를. 그리고 업무용 컴퓨터는 외상이랍니다. 자, 그러면 분개합니다. 차변에 뭐 들어온다? 판매용 상품 천만 원 들어오고요. 그 다음 업무용 비품 삼백 들어옵니다. 그러면 천삼백 줘야지. 그쵸? 어떻게 줬다? 어, 상품에 대해서는 그쵸? 당좌 수표를 주었답니다. 그럼 대변에 당좌 수표가 나간다. 이 말은 당좌 예금이 나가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럼 나간다 대변에 당좌 예금 천만 원 자산의 감소. 그럼 나머지 삼백은요? 외상이죠. 나중에 줄게. 근데 업무용 컴퓨터를 구입하는 건 우리가 물건을 사고 파는 그런 장사가 아니죠. 그냥 영업용으로 쓰기 위해서 필요로 의해 가지고 피씨를 사온 거죠. 자, 이때 외상은 외상매입금 쓰면 안 돼요. 재고 자산이 아니니까. 그쵸? 그럼 이때는 뭐다? 돈을 주지 아니했다. 미지급금으로 분개하시면 되는 겁니다. 전산에서는 미지급금은 채무이기 때문에 반드시 거래처를 달아주셔야 됩니다. 하나컴퓨터 삼백이 되겠죠. 다음 육 번. 상품 포장용 소모품 백만 원만큼을 병점 완구에서 외상으로 구입했습니다. 비용 처리법으로 처리하시오. 자, 소모품을 구입한 거죠. 그쵸? 그러면 차변에 뭐다? 소모품 비용이니까 B라고 하는 비용을 발생시키면 되고요. 그쵸? 그리고 어, 대변의 돈은요, 외상이니까 그쵸? 예, 미지급금으로 분개하시면 되겠습니다. 장사가 아니니까 외상매입금 쓰면 안 돼요. 자, 이때 미지급금도 당연히 거래처를 달아주셔야 됩니다. 병점 완구. 칠 번입니다. 진미상사에서 매입계약한 칠월 이일 돼 있는데 과거에 매입계약을 했다는 얘기죠. 아무튼 이 상품 백만 원만큼을 인수하고, 인수란 말은 매입을 의미하는 거죠. 매입하고 계약금 십만 원만큼을 차감한 잔액을 일 개월 후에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인수 운임은 운반비를 말하는 건데 이 운반비 삼만 원은 당점, 당점이 뭐예요? 나죠. 내가 부담하기로 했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현금을 주었네요. 자, 다른 건 몰라. 상품을 인수했으니까 상품 들어오는 건 확실하죠. 그럼 차변은 뭐다? 일단 상품 질러요. 얼마? 백만 원 아니죠. 얼마? 백삼만 원. 왜? 인수 운임 삼만 원만큼은 상품을 구입 시의 비용이죠. 원가에 포함해야죠. 자산을 구입할 때 비용은 무조건 원가에 포함한다. 알고 있죠? 백삼만 원 들어오는 거예요. 자, 돈 줘야지. 그럼 대변의 첫째 뭐? 계약금부터 뺍시다. 이 계약금은 과거에 선급금으로 분개했었겠죠. 선급금 자산이니까 차변. 맞죠? 자, 상품 들어왔으니까 대변에 자산의 감소 사라져야죠. 얼마? 십만 원. 물론 전산에서는 진미상사 거래처를 답니다.
자, 이제 앞으로 쌤이 전산 이야기는 안 할 테니까요. 자, 이렇게 진미상사 거래처 다는구나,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를 드려야 되는데, 어, 처음에 이 백만 원 가지고만 여러분들이 계산해야 돼요. 십만 원 뺐죠? 그럼 나머지 잔금은 어, 구십만 원이죠. 구십만 원. 그럼 구십만 원만큼은 일 개월 후에 줄게. 외상이죠. 근데 상품은 재고자산이니까 재고자산 거래할 때 외상은 대변은 뭐다? 외상매입금이라고 하는 부채를 증가시키면서 구십만 원 분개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 삼만 원만큼은 현금을 바로 주었으니까 나간다 대변에 현금 삼만 원 분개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분개할 때는요, 이렇게 어려우면은 순서를 여러분들이 정하세요. 상품 들어온다 일 번, 선급금 빠진다 이 번, 나머지 외상 삼 번, 어라 인수님 현금 주었네 사 번. 이렇게 순서를 정해가지고 분개하시면은 쉬워요. 자, 이제 팔 번 보겠습니다. 성수기를 맞이하여 상품 포장을 위해서 일용직 근로자 오 명을, 아, 다섯 명을, <laughs> 네, 일당 오만 원에 고용하여 이십오만 원만큼 현금 주었습니다. 자, 우리 일단 다른 건 모르겠고, 일용직 근로자라고 하면은 알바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알바 다섯 명한테 일당 오, 이십오, 이십오만 원 현금 준 거예요. 그쵸? 그럼 대변에 일단 현금 나가 이십오만 원. 그쵸? 자, 이걸 뭐라고 할까? 좀 새로운 이름인데, 알바한테 일당 주는 거는요, 급여가 아니고 잡급이라고 해요. 꼭 기억하세요. 자, 공장 아니면 무조건, 어, 팔백 번대 판매비와 관리비 코드를 쓴다는 거. 어, 그건 아시고 있죠? 예, 알고 있으니까 어, 선생님이 더 이상 이야기는 안 하겠습니다. 자, 구 번. 자, 코로나로 인해서 치료 지원을 위하여 현금 오백만 원만큼을 한국복지협회에 기부하였습니다. 자, 현금을 기부했으니까 대변에 현금 나간다. 오백만 원. 그럼 차변에 뭐죠? 기부금 비용의 발생. 간단하죠? 십 번 문제입니다. 고객들에게 문구 할인 판매 안내장을 남대문 우체국에서 등기 우편으로 발송하고 등기요금 십이만 원만큼을 현금으로 일괄 지급하였습니다. 자, 우리 우편 발송하는 거는요, 전부 다 통신비예요. 통신비. 그쵸? 그래서 등기 우편 발송한다 그러면 통신비, 차변에 통신비 비용 발생 십이만 원. 그쵸? 자, 그리고 대변에 뭐다? 현금 주었죠. 현금 줬으니까 현금 나가네요. 들차 나대 나간다 대변에 현금 십이만 원 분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일 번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이어집니다. 감사합니다.